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제는 크리스마스예요. 그래서 친구들에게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게요. 여기 심술궂게 생긴 아저씨를 보세요. 이 아저씨의 이름은 스크루지랍니다. 여기는 스크루지 아저씨의 직장이에요. 매우 추운 겨울이라서 사무실도 엄청나게 추웠답니다. 사무실 안에 있었지만 밖에 서 있는 것만큼이나 추웠어요. 스크루지 아저씨에게는 작은 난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종업원의 난로는 그것보다 더 작았어요. 겨우 석탄 하나로 난로에 불이 지펴지고 있었습니다. 스크루지는 덜덜 떨고 있는 종업원을 쳐다봤지만 석탄을 더 주지는 않았어요.
사장님, 저 크리스마스에는 좀 쉬어도 될까요?
뭐라고? 월급은 받아놓고 일을 안 하겠다고? 어림도 없지.
저 사장님, 하지만 크리스마스인데
절대로 안 돼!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돈은 주시지 않아도 되니까 쉴 수 있게 해주세요.
스크루지는 크리스마스가 싫었어요. 불쌍한 스크루지. 이 아이는 스크루지 아저씨의 조카예요. 이 애는 스크루지 아저씨를 크리스마스 파티에 초대하고 싶었답니다.
삼촌, 메리 크리스마스!
흥!
삼촌, 크리스마스 파티에 꼭 오셔야 돼요.
뭐라고? 크리스마스 파티에 오라고? 싫다! 나는 크리스마스가 싫어! 파티도 싫어! 난 파티에 안 갈 거다! 절대로! 그러니까 저리 가!
삼촌, 마음이 바뀌면 꼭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스크루지 아저씨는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콧물이 나올 정도로 추운 날씨였지만 스크루지 아저씨는 묵묵히 집으로 가고 있었어요. 때마침 찬바람도 쌩쌩 불었지만 스크루지 아저씨는 무표정하게 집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어? 저기 어떤 사람이 보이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스크루지.
응, 안녕하슈.
스크루지는 크리스마스를 싫어했어요. 거리에서 들리는 캐롤도 너무 짜증이 났답니다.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아이고, 스크루지 영감이잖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스크루지 아저씨는 혼자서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저녁을 먹으면서 신문도 읽고 돈을 많이 벌기 위한 방법들이 적힌 책도 읽었습니다. 스크루지 아저씨는 혼자서 살았어요. 가족도 없었고 친구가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스크루지 아저씨는 그저 돈만 좋아했습니다. 불쌍한 스크루지. 깊은 밤, 스크루지는 침대 위에 올라갔습니다. 집안은 엄청 조용했어요. 스크루지는 뭔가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혼자 사는 집이었지만 스크루지는 누군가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거기 누구 있어? 아, 이거 참. 정신 차려 스크루지. 넌 혼자 산다고.
바로 그때 어디선가 쇠사슬이 끌리는 소리가 났어요.
누구냐? 에? 저건 내 친구 말리처럼 보이는데. 그치만 그는 이미 죽었다고. 그것도 7년 전에 말이야. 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 넌 누구냐?
누구였는지 물어봐야지.
그럼 누구였는데?
나는 말리였다. 너의 오래된 친구 말이야.
말리? 네가 말리라고? 그럼 유령이 된 거란 말이야?
그래, 나는 말리의 영혼이야.
여긴 대체 왜 찾아온 거야?
너에게 경고를 해주기 위해서지. 넌 아직 기회가 있어. 끔찍한 미래를 피할 수 있는 기회 말이야. 앞으로 새 유령이 네 앞에 나타날 거야.
그게 정말인가?
물론이지. 그들을 만나지 않는다면 넌 끔찍한 미래를 피할 수 없겠지. 첫 번째 유령이 내일 밤 벨을 한 번 누를 거야. 다음날 밤 같은 시간에 두 번째 유령이 찾아오고 그 다음 자정에 마지막 세 번째 유령이 찾아올 거야.
말리의 유령은 스크루지에게 경고를 해주기 위해 나타났던 것이었어요. 말리는 스크루지의 삶이 잘못되었다고, 끔찍한 미래를 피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스크루지는 겁이 나고 혼란스러웠어요. 스스로 잘못 살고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는 행복하지는 않았지만 그럭저럭 살만했습니다. 돈도 많이 벌고 좋은 직장도 있고 넓은 집도 가지고 있었어요. 스크루지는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족이 없었고 친구도 없었어요. 스크루지는 자기 자신만 돌보며 살았어요. 다른 사람을 도와줘야 한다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었고요. 스크루지는 예수님도 몰랐어요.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도 몰랐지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이 땅에 우리를 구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며 크리스마스를 보냅니다. 예수님은 섬김받으러 오시지 않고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스크루지 아저씨가 예수님을 알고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알게 되면 좋겠네요. 다음 주에 만나요. 더 흥미진진해지는 스크루지 이야기를 들려줄게요.